오늘의 할게 배드워즈. 오늘의 컨텐츠는요, 채팅을 치면 이렇게 죽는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뭐죠? 여러분들이 저를 농, 농락, 여러분들이 저를 농락하신다면 점점 더 세질 겁니다. 하지만 채팅을 친다면 저는 모든 아이템을 무조건 다 잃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번 판 바, 이번엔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바 고고 럭키블럭으로 갈 거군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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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채팅 안 쓰길 바랍니다. 바로 이번 판 돌아오고요. 자, 채팅 아직 아무도 안 썼고요. 많이 안 칠 것 같아. 아, 많이 치면 이거는 상황이 불리해지거든. 저는 상자 안 넣, 철 다 자원 안 넣고 죽을 겁니다. 근데 이거, 이번 판 순조롭게 가겠는데 이거? 순조롭게 가면 어떡하지? 오, 럭키블럭 바로 캐줄게요. 오, 치킨이 떴네요. 치킨. 다른 거면 그건 아닌 걸로 치겠습니다. 자, 일로와. 막상 어려울 거야. 치다 보면 많이 어려워. 이러다 하는 거 아니야? 제가 쳐도 이거는 우리 팀이 치거나 그러면 두, 우리 팀이 주, 치, 치면 두 배로 죽, 두 번 죽을 겁니다. 저는 제 마음이에요. 아, 잘하네. 아, 근데 채팅 치면 제가 제가 치면 제가 치면 저는 세, 세 번이나 죽을 거고요. 적팀이 죽을, 적팀이 하면 한 번, 저, 저희 팀이 하면 두 번 죽을 거고, 제가 채팅을 친다 세 번, 이렇게 할 겁니다.
일로와. 어디? 아. 또또또로 또또로 또또또또또또로 또또또. 미세하게 나 죽는 게 어때, 친구? 우리 아기 고양이. 어디 가신? 우리 팀이 하면 두 번 죽는 거라서 침대 깨져도 전 죽을 거라서. 우리 팀이 친다. 아니, 적팀이 친다. 이래도 침대 깨져도 될 겁니다. 아, 빨리 가자. 얘들 잡을 수 있을까? 이스케 이스케 이스케. 오, 아. 우리 팀 다 나가고 있는데? 일로와. 아, 오늘 배서 힘드네. 가래가리야. 어. 아, 아, 어. 아, 이때 침대가 깨진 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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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번만 하기로 해가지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민파.